요 위로 가시면 뭐가 좋냐면 요 옆길이 있어요. 요 옆길 있거든요. 요 옆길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압박할 때 공각 보여주면, 자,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제센터
너희 곁을 걷는다.
1,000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후원 너무너무 고마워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고마워요. 자, 여기서 첫 번째 이동 통로. 자, 여기서 바로 여기는 안 좋고 시작할 땐 여기서 보통 대치를 하게 되거든요. 여기서 대치 싸움 끝나고 나서 좀 좋은 위치는 요런데,
위치 변경.
요런 데가 좋긴 하죠. 요런데 가서 여기서 이제 궁
죽어, 죽어, 죽어.
부셔졌어. 그리고 우리가 잘하는 곳,
죽음을 맞이해라.
여기서도 낙궁 많이 보죠. 여기서 이렇게 폴짝.
죽어, 죽어, 죽어. 위치 변경.
그 다음에 여기도 heal pack 있으니까 잘 이동해서 들어가서 heal pack 먹어주면 좋아요. 지금 얼마 충전했는지는 안 나올걸요? 그 잔액 부족할 때만 나오는 것 같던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돌아서 여기서 궁극기 뒤치기 봐주는 것도 나쁘지 않죠. 여기는 끝.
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자, 이번엔 정원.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정원은 여기서 처음 가셨을 때 바로 여기서 여기로 이동할 수도 있어요.
위치 변경.
바로 이동하셔서 거점 쪽 이렇게 돌아서 뒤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냥 거점 뚫고 이렇게 정면으로 와서 때리시는 경우도 있어요. 자, 여기서 좀 꿀팁. 우리가 이제 거점을 먹어놓고 좀 편하게 상대방을 압박하고 있다 할 때 여기서 여기로 이동해 주시면 매우 매우 좋습니다. 뭐 여기도 상관없는데 어쨌든 요 위로 가시면 뭐가 좋냐면 요 옆길이 있어요.
어둠으로부터
요 옆길 있거든요. 요 옆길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압박할 때 공각 보여주면 여기 싹 다 쓸어버리고 망령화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것만 아시면 리장타워는 그냥 싸우면 돼요. 싸우면. 그리고 또 있었나? 여기서 여기로 갈 수 있던 거.
죽음을 맞이해라.
이렇게 와서 뒤로 돌아서 이렇게.
죽어, 죽어, 죽어.
반대로 여기서도 여기 갈 수 있어요.
위치 변경.
이렇게 여기 들어와서 이렇게 깽판 칠 수 있거든요.
죽어, 죽어, 죽어.
자, 정원 끝. 와, 벌써 12시야? 이제 이거 마무리하고 배그 좀 하러 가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 이제 너무 머리 아파. 왜 큐 안 잡혀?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오버워치? 그만하라는 건가?
기다려봐, 내가 버스 가져와 보.
파라 있어요, 파라.
여기서 이렇게 이동해서
전 밀고 있어요, 지금 저 혼자 하고.
이건 약간 들켰고 그래서 다시 돌아가는 중.
근데 지금 오리사 없는데 바스티온 해도 돼요?
자, 내가 항상 하는 거. 상대방 시야에서 안 보이는 곳에서 안 보이는 곳으로 가서 항상 뒤에 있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고 생각하게 만들죠.
와, 너프 대박이다. 이거 빠진다. 와, 오, 나이스.
루시오 컷.
와, 지렸다. 하나 반피, 하나 반피. 겐지 맞다, 겐지 맞다, 겐지 맞다.
자리야 컷. 저기요, 바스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리퍼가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잖아. 이걸 하면. 이게 제일 문제인 거죠.
자꾸 왜 쓴 거?
바스티온이 이런 캐릭터예요.
와, 방금 뭐야, 와.
오버워치 다시 켜보고.
쟤네 꿀 빠졌다. 개꿀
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오는데, 오는데. 야, 우리 바스티온 죽는다.
이거 자리야, 자리야 개빨개 저거 먼저 때려야겠다.
좋됐다. 뒤로 좀 뺄게요.
제냐님 좀 빼요. 제냐님 좀 빼요. 제냐한테 밀리잖아.
오케이, 뺐다가 뺐다가 우리 거점 바로 앞이거든. 뺐다 갑시다. 저 궁 찼거든요. 지금 궁 몇 명 찼어요.
야, 반사!
아이고.
반사하는데
빨리 마무리하고 자야고 싶다.
겐지컷, 겐지컷, 겐지컷.
오, 너무 아파, 이거.
오른쪽에 자리야 온다, 자리야. 자리야, 자기 방.
살았고.
하늘에 죽지 말고, 죽지 말고, 하늘 죽지 말고.
내가 내려갈게. 바스 내가 자리 잡아줘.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오, 나이스.
아이씨.
와, 역시 히트맨.
아니야, 히트맨 형한테 배웠다.
도차온. 이거 메카 빨리 모으셈.
네.
겐지 컷.
겐지 커.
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안해. 정원했고,
너희 곁을 건
정원했고,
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야시장만 남았죠? 오케이, 야시장.
죽음이 너희 곁을
자, 야시장 하나 팁. 여기 올라갈 수 있어요.
어둠으로부터
그럼 여기 내려갈 수 있죠, 이렇게. 요 정도는 아실 거라 예상했고, 여기서 여기 가능.
위치 변경.
위험하지만 여기서 여기 가능.
추가, 추가, 추가.
자, 그리고 여기 제일 좋았던 게 뭐냐? 아, 이거네. 자, 여기서 열로 빠르게 진입할 수 있습니다. 거점까지.
추가, 추가,
이렇게 바로 들어올 수 있었죠. 그리고
죽음을 맞이해라.
여기서 대기하기가 좋았어. 여기서 적들 있잖아요. 이렇게 있을 때 여기서 여기로 이동을 해서
위치 변경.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어요.
이렇게 여기서 궁각 나왔었습니다. 이렇게 루트 정도만 알고 계셔도 충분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리퍼가 포커싱을 당하고 있다 그러면 여기서 열로 이렇게 heal pack 뒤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이렇게 나갈 수 있어요. 좀 멀리 멀리 여기까지 하고 다음.
Let the battle begin.